대해서 우리가 알아가는 과정.
누나 잠시만요. 파도 소리 너무 심한데? 소리 안 들어오는 것 같... 잠시만.
들리나요? 저희가 파도 소리가 너무 커서 음성 녹음을 따로 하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우리가 한 달 동안 브랜드로서 어떤 가치를 지닐 건지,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를 알아가는 과정도 겪어보고 워크샵도 진행해보면서 엄청 고심을 했단 말이지. 근데 결론적으로 우리가 제일 우리 상황에서 잘할 수 있는 건, 그리고 또 우리로서 잘할 수 있는 거는 우리의 어떤 진솔한 얘기, 고민이 담긴 얘기를 가감없이 보여주는 게 우리가 제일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의견이 나왔고, 그래서 우리는 우리 팀 이름이랑 브랜드 이름을 동일하게 가져가기로 했어. 우리의 브랜드는 우리의 이야기 그 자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동일한 이름으로 가져가기로 했고, 결국 브랜드 아오스는 팀 아오스 그 자체인 거지. 브랜드라는 어떤 정의는 익숙한데, 그래서 브랜딩이 도대체 뭐 하는 건데 하는 의문이 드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. 브랜딩이라는 게 어떤 물건을 파는 스토어뿐만 아니라 지역, 가치, 사람 그 자체도 브랜드가 될 수 있거든. 그래, 적어도 내가 정의하고 이해하고 있는 브랜드는 그런 어떤 하나의 존재에 서사를 부여하고 가치를 부여하는 것. 그래서 사람들한테 다가가고 그런 가치를 잘 전달할 수 있는 마케팅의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. 그래서 우리 아오스 브랜드 자체도 우리의 얘기를 담고 있는, 우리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브랜드가 될 수 있는 거지. 음, 우리 아오스 팀은 공통적으로 내가 궁금한 사람들인 거지. 우리가 학교에서 어떤 파릇파릇한 새내기가 아니고 화석이거든. <laughs> 그리고 우리가 취업 준비를 하고 사회로 나갈 준비를 하는 과정 속에서 야, 뭐라도 해보자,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해서 만나게 됐거든. <laughs> 어, 근데 우리뿐만이 아니고 전국에 있는 모든 삼, 사학년 대학생들이 다들 불안할 거야. 그래서 우리가 모여서 야, 우리가 왜 불안하냐? 라고 대화를 해봤는데, 그거지. 사회에서는 곧 우리한테 너 뭐 잘하는데? 너 뭐 할 수 있어? 우리한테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어? 너 뭔데? 너 누군데? 너 뭐 돼?
라고 물을 건데, 우리가 우리에 대해서 스스로 고심할 수 있는 시간도 절대적으로 부족했었고, 우리가 뭘 해야 될지, 내가 앞으로 이 전공으로 계속 밥 벌어먹고 살아도 되는지에 대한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어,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잘 설명하지 못하니까 불안했던 것 같아. 그런 사람들 중에 우리가 포함되는 거고, 불안한 우리들이 어, 얘기를 하고 보니까 나만 그런 거 아니었고 얘도 그랬고 너도 그랬고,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도 그럴 거고, 아, 우리 같은 상황인데 혼자서 고민하고 괴로워하지 말고 다 같이 해보자. 스스로를 알아가는 시-, 건강한 시간을 함께 다 같이 해보자 해서 어, 우리가 어, 아오스라는 팀으로 똘똘 뭉치게 된 계기가 됐었고, 우리 멤버들이 하나같이 다 야무진데 진짜 하나같이 비상하거든, 캐릭터가. 그 전 영상들을 보면서 여러분도 뭐 눈치챈 친구도 있겠지만, 우리가 앞으로 우리의 모습을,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성장해가는 모습을 꾸밈없고 진솔하고 가감없이 보여줄 테니까 우리 멤버 하나하나를 열심히 잘 관찰했으면 좋겠어.
그게 뭐야?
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를 한 문장, 팀 아오스를 한 문장으로 이제 요약한다면, 불안해서 우리가 궁금해진 사람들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도 우리의 얘기에 공감이 많이 가는 나이대이실 것 같은데, 결국 이 영상을 보는 당신도 우리 아오스의 일원인 거지. 그렇지 않나요? 그래서 우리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뭐냐면, 앞에 애들이 다 얘기를 살짝씩 해준 것 같긴 한데, 결론적으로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우리 같이 나를 알아가자 인 것 같아. 가장 먼저는 우리가 이런 앞에 과정들을 통해서, 아, 우리가 스스로에 대해서 너무 몰랐네? 그러면 좀 우리를 알아봐야겠다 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여러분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봤을 것 같은데, 과연 당신은 당신에 대해서 잘 알고 있나요? 하는 어떤 그런 스스로를 생각해 볼 수 있는 물음과 의문을 사람들한테 심어주고 싶은 게 우리의 첫 번째 목표이고, 이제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렇게 우당탕탕 뭐 얼렁뚱땅 하면서 헤쳐나가고 있는 그런 우리 모습들을 보고 사람들이 아, 저렇게 다 같이 함께 외롭지 않게 서로의 성장을 어, 도와주면서 헤쳐나갈 수 있구나 하는 어떤 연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. 그래서 그런 함께하는 거에 대한 가치나 밝고 따뜻한 에너지, 힘을 여러분들한테 주고 싶고, 세 번째로 가장 이상적인 건 우리 모습을 보고 어떤 동기가 일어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그런 연대가, 작고 큰 연대가 하나씩 생겼으면 좋겠다. 그럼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이제 우리 아오스가 어떤 팀이고 뭘 하려고 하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셨나? 나는 꼭 여러분들이 스스로에 대해서 알아가는 여정을 우리 아오스랑 꼭 함께 했으면 좋겠고, 우리의 성장 과정을 지켜봐 줬으면 좋겠어. 사람들이 모이고 모일수록 우리의 힘과 메시지는 커질 거니까. 어우, 추워. 다시 찍어야 되나? 나는 외롭지 않아! 계세요? 아무도 안 계세요? 오, 야, 잠시만. 나빠, 나빠, 나빠! 나빠! <laughs> 야, 여기까지 가는데! 씨, 개 힘들어.